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북 정권이 들어선다. 그러면은 종북 정권이 들어서면은 한미동맹 해체, 북한 핵 용인한다, 핵우산 폐기해도 좋다, 1%를 작살내겠다, 그 정책을 밀어붙인다고 우리가 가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1%가 누구냐? 상위 1% 소득의 지금 민노당 세력, 민주당 세력이 주장하는 거 보면 이 1%는 악의 집단이에요. 그죠? 남을 괴롭히는 사람. 근데 여기 근데 1%에 소속될 사람들이 많네요. 상위 소득 1%에 들어가려면은 대충 이런 조건이 있으면 돼요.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약 23억 원 이상, 그 다음 연 소득이 1억 한 5천만 원 이상이면은 상위 1%에 들어갑니다. 그럼 이 1%가 나쁜 사람입니까? 주변에 요 1%에 들어간 사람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입니까? 게으른 사람들입니까? 법안 지키는 사람들입니까? 저 촛불 난동 시위 때 항상 나가는 사람들입니까? 전교조를 지지하는 사람들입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한국에서 1%에 속한 사람들. 아마도 아침 일찍 일어나고 저녁 늦게 주무시는 사람들일 거예요. 정직한 사람, 성실하고. 그러니까 1%에 들어갔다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재주를 부리고 남을 등쳐먹고 사기쳐가지고 1%에 들어갔다고 봅니까? 이 1%가 다음 이 통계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종류 세금이 있죠. 제일 큰 게 부가가치세, 법인세, 뭐 소득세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소득세 1%, 상위 1%가 내는 세금이 전체 소득세의 몇 퍼센트 될 것 같아요? 약 몇 퍼센트를 낼 것 같습니까? 1%가 내는 세금이 45%, 정확하게 누가 맞췄어요. 45%입니다. 1%가 전체 소득세의 45%를 냅니다. 소득은 있으나 면세점 때문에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는 사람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40%입니다. 40%. 자, 그러면은 그 1%를 타도하면은 1%가 내던 45% 세금은 누가 냅니까? 누가 냅니까?
99%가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죽을 게 아니에요. 죽을 게. 더 웃기는 게 하나 있어요. 그래, 그 1%에 드는 23억 이상의 자산, 1억 5천만 원 이상의 연소득을 가지고 분석을 해봤더니 놀랍게도 민주당 1%를 작살내겠다고 하는 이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중에 한 30명은 거기에 들어가요. 거기 1%에 들어가요. 그럼 자기들은 자기 당 안에서부터 숙청을 해야지. 이게 얼마나 허구냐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미국에서는 1%의 상위 소득자가 전체 소득세의 35%를 냅니다. 한국은 45%를 내요. 그만큼 한국의 부자들은 세금을 많이 내고 있다. 이분들한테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고맙게 생각이 안 듭니까? 부자들을 존중하지 않고 부자들을 미워하는 사회는 반드시 가난해지게 돼 있어요. 공산주의가 왜 가난했습니까? 조선조가 왜 가난해졌어요? 부자들을 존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일본, 독일, 영국, 미국 같은 데 다 부자들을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부자들을 더 부자가 되도록 만들어야 가난한 사람이 없어진다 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질투심이 있고 내가 못하는 것은 내가 무능하기 때문이가 아니고 내가 게으름 때문이 아니다 하는 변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99%가 들고 일어나가지고 1%를 잡아야 된다고 하면 박수를 치게 돼 있습니다. 여간 자제력이 없으면은 거기에 타면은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타면 어떻게 되느냐? 체제가 바뀌는 거죠. 사회주의 체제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하면은, 즉 종북 좌익 정권이 들어서면은 체제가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정권 바뀌는 정도가 아닙니다. 체제가 바뀐다. 이것을 여러 용어로 씁니다. 국체 변혁이다. 국체가 바뀐다. 국가의 정체성이 바뀐다.